일 조의 삼 위 결정전 확인해 보시죠. 이명훈 선수와 최원영 선수의 맞대결입니다. 자, 이 두 선수의 맞대결도 아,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.
네, 케이피비에이에서 굉장히 그 파워풀한 그런 회전과 스피드를 갖고 있는 두 선수들이 만났어요.
지금부터 제이 회 영월컵 프로볼링 대회 세미파이널 일 조 삼 위 결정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또 이명훈 선수는 공교롭게도 지난해 이천이십이 년 랭킹 삼 위예요.
경기에 앞서 출전 선수를 소개합니다.
네,
이 위와 삼 위가 이제 맞붙게 되는
일 조 이 위로
맞습니다.
겁니다.
진출했습니다.
네,
팀 브런스윅 소속의 야생마 이명훈 선수를 소개합니다.
자, 먼저 이명훈 선수입니다.
이 프로축구 선수 출신이에요.
네,
이게 남다른 그런 피지컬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고 볼링을 굉장히 늦게 시작하는데도 불구하고 프로 데뷔해서 대기만 선영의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사 위 결정전에서 엄청난 경기력으로 삼 위 결정전에 진출했습니다. 팀 엠케이 트레이닝 소속의 최원영 선수를 소개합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사 위 결정전에서 이백칠십칠 점의 고득점을 하고 이명훈 선수를 상대하게 되는 최원영 선수입니다.
네.
두 선수 전부 이제 프로 경력도 굉장히 길고, 예.
네.
최원영 선수는 프로 경력 십사 년이고요. 통산 일곱 번의 우승을 차지한 선수입니다.
네. 첫 번째 경기와 다른 볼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.
네. 첫 프레임 스트라이크 출발합니다.
지금 첫 번째 그런 경기보다 좀 더 안쪽, 지금 스파트는 사 번, 브레이크 포인트는 한 열 정도 투구를 하고 있고요.
네. 확실히 오늘 최원영 선수가 본인 투구에 자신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네. <laughs>
그리고 이명훈 선수고요. 이명훈 선수도 프로 경력 십사 년, 통산 세 번의 우승을 차지한 선수입니다.
네.
이명훈도 스트라이크. 굉장히 파워풀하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지금 이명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전경기에 그 윤현진 선수가 사용했던 라인의 좀 그것보다도 약간 위쪽 라인을 이용해서, 와, 지금 저 자리는 와, 역시 이명훈 선수 정도 이렇게 스피드가 파워가 있기 때문에 지금 쓸 수 있을 것 같은데,
네.
더블을 노립니다.
아, 예.
더블. 어, 예사롭지 않아요. 이 두 선수의 대결도 정말 예사롭지 않습니다.
네네. 네.
경기 초반부터 스트라이크 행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
음, 이명훈 선수는 지금 칠 번 레인을 조금 더 어, 팔 번 레인보다는 앵글을 약간 좁게 써서 지금 투구를 하고 있는데, 아무래도 지금 칠 번 레인 같은 경우에 조금 마찰이 좀 더 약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투구를 하고 있는 것 같죠.
네. 어.
반면에 최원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큰 앵글을 그렸지만 지금은 조금 더, 조금 더 왼쪽 인사이드로 이동을 해서 좀 더 마찰이 강한 볼을 가지고 지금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
어.
음.
최원영 선수가 앞서 이제 사 위 결정전에서 구 연속 스트라이크 행진을 이어나갔는데, 자, 이 박근우 선수를 상대로 그랬었죠?
네네. 네. 네.
아, 이 프레임째 스플릿이 되고 말았어요.
네. 너무 볼이 일찍, 일찍 나가, 어, 우측으로 일찍 투구가 본인 생각보다 약간 좀 더 오른쪽으로 투구가 됐어요.
네. 이 프레임째 오픈 프레임이 되고 말았습니다.
아까는 어떻게 보면 그 레인 패턴 만들어진 그 결대로 투구를 했다고 보면 지금은 그거보다 좀 더 본인이 장비를 교체를 해서 좀 더 앵글을 좀 더 크게 지금 그리고 있는데, 이게 그게 안정적으로 라인이 나오면 앵글이 크게 그렸을 때 핀 액션이 좋을 수는 있지만 그 반대로 그 앵글이 크다 보니까 조금 미스를 했을 때 조금 더 위험성이 좀 있기는 하죠.
네. 네.
근데 칠 번 레인 같은 경우는 지금 안정적으로 투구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팔 번 레인이 관건입니다.
그렇죠. 네. 칠 번 레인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한 최원영 선수입니다.
이명훈 선수는 정말 스윙이 정말 시원시원합니다.
네.
뭐 큰 키에서 그 딱 나오는 그 파워가 어마어마해요.
네.
네.
이번에도 힘 있는 스윙을 보여줍니다.
그렇습니다.
이번 대회 우승하면 이명훈 선수 통산 네 번째 우승이죠.
네, 그렇습니다.
예. 현재까지 터키의 이명훈. 지난해 네 번의 티비 파이널 진출.
Four bagger에 도전하는 이명훈 선수인데요. Four bagger 완성.
이야, 워낙에 이 스피드와 회전이 좋다 보니까 저는 지금 투구한 거 보고 야, 저거 약간 안쪽 미스한 거 아닌가 싶었는데 야, 그걸 뚫고 들어가 버리네요.
네. 네. 이게 사실 축구 선수 출신이잖아요, 이명훈 선수가.
네네.
또 발로도 이렇게 회전을 잘 하는데 손으로도 <laughs> 저렇게 회전을 잘 만들어내네요.
네. 근데 이제 축구 선수를 하다 보니까 하체하고 코어힘이 워낙 좋아요.
어, 예.
그러다 보니까 딱 받쳐놓고 치는 게 보여요.
최원영 선수 이 이번 레인 굉장히 중요한데요.
음,
그러니까 왼쪽 이 칠 번 레인에서는 스트라이크 잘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오른쪽 팔 번 레인에서는 두 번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.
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를 약간 줄여서, 스피드를 약간 줄이면서 앵글을 변화를 줬어요.
네. 십 번 핀 처리해냈습니다.
근데 볼링, 볼링이 손으로 치는 플레이라는 운동이지만 이 코어와 하체가 정말 중요해요.
자, 칠 번 레인에서 약간 흔들리고 있는 최원영 선수입니다.
음,
박근우 선수가 이제 관중석에서 또 선수들의 플레이를 지켜보고 있고요.
네.
이번에도 스페어 처리.
아마 제가 보기에는 첫 번째 쳤던 그런 볼이 더 잘 맞지, 아, 지금 볼을 교체를 다시 또 하고 있네요.
네.
제가 보기엔 너무 인사이드에서 치고 있는 것 같- 같거든요.
어. 이명훈 선수는 현재까지 완벽합니다. 여기서 스트라이크 흐름이 끊어졌습니다.
네.
스피드가 워낙에 빠르니까
네.
참 모든 이 볼링에서는 스피드나 회전이나 그런 게 너무 빨라도 안 되고 너무 또 느려도 안 되고, 예, 회전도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느려도 안 되고 그 적정선을 그 가- 개개인의 볼러들이 그 부분을 매치업을 얼마만큼 잘해주느냐에 따라 경기 결과가 많이 달라지거든요.
그렇죠. 예.
지금 최원영 선수 같은 경우에도 첫 번째 경기를 보면 완전 빈틈이 하나도 없었는데 지금 장비와 스탠스 타겟을 바꾸니까 이런 또 결과가 또 일어나잖아요. 과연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, 이- 지금 상황으로는 이명훈 선수가 좀 더 안정적인 그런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실수를 했을 때 최대한 많이 받아주는 그런 스탠스 라인, 볼, 장볼, 장비의 선택이 필요해, 필요하거든요.
네.
아직까지는 이명훈 선수가 좀 더 그 부분에선 우위에 있다고 봐야 되고요.
예. 이명훈 선수가 이번 육 프레임에도 아홉 개의 핀을 쓰러뜨렸습니다.
음, 지금 이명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전에 그 같은 스탠스 타겟을 본인이 투구를 한 거였으면 지금 이명훈 선수는 캐리 다운을 지금 느끼고 있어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볼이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뒤에서 뒤에서 브레이크 브레이크가 형성되다 보니까 훅이 형성되다 보니까 지금 두 번 다 이런 상황이 일어났습니다.
네.
자, 지금 이명훈 선수는 한 사십 핀 정도 앞서 있고요. 지금 최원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, 일 회전 때 썼던 첫 번째 경기에서 썼던 볼로 지금 교체를 했습니다.
그렇네요.
음,
스트라이크 이번 경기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최원영 선수인데요.
네. 이게 선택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결과가 달라집니다.
네.
우리가 볼링 경기를 할 때 항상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.
네.
스탠스 타겟을 어떻게 바꿀 건지, 내 장비를 어떻게 바꿀 건지, 나의 피지컬을 어떻게, 뭐 스피드를 어떻게 조절할 건지, 회전 반경을 어떻게 조절할 건지, 그런 여러 모든 것들을 종합적으로 매치업을 잘 해야지 고득점을 낼 수가 있는데, 지금 같은 경우는 선택을 내가 이렇게 바꿨는데 이런 결과가 나니까 참 쉽지 않은 운동이 볼링입니다.
그렇습니다.
칠 프레임 출발합니다.
네.
오랜만에 나왔습니다. 최원영 선수의 스트라이크.
네, 그렇습니다.
아직 최원영 선수 가능성은 있어요.
네, 그렇습니다.
예. 물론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만
음,
이명훈 선수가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<laughs> 달라지는 거죠.
맞습니다. 지금 두 번 연속 본인 생각, 상, 생각한 그런 상황이 아니었는데 여기서 어떻게 수정을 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
네. 이명훈의 칠 프레임, 아, 스트라이크네요.
네.
다시 감을 잡은 이명훈 선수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이게 볼링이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매치업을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 그 경우의 수를 너무 또 많이 생각을 하다 보면 또 오히려 잘못된 선택을 할 때가 또 있습니다.
네. 팔 프레임도 스트라이크 더블.
음, 예. 아, 타겟을 조금 더 오른쪽으로 이동을 시켜서 앵글을 조금 더 크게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아우, 저 볼 굴러가는 거 보세요, 그냥.
이명훈 선수의 스트라이크는 참 이 보는 맛이 있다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예. 시원시원하죠?
예. 최원영 선수도 더블을 노리고 있는데요.
음.
십 번 핀을 처리하지 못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이게 경기를 이 레인에서 치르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에, 패턴이 바뀌면서 선수들이 또 거기에 적응을 해야 되잖아요.
네. 그렇습니다.
네. 어, 일단 최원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게임을 치렀고 그 이후에 또 이 조의 사 위 결정전 또 다른 선수들이 또 경기를 했고 그 이후에 또 경기를 하기 때문에 첫 번째 게임에 대한 그런 이 본인의 감이 남아 있어서 지금 좀 안 맞는 건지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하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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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가 보기에는 최현우 선수 같은 경우에 레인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투구를 했어요. 그리고 경기 전에 몇 번의 연습 경기, 연습 투구가 있었잖아요. 그때 아, 조금 변했네라고 생각을 해서 본인이 선택을 했어요.
네네.
근데 제가 보기에는 물론 경기는 선수가 하는 거고 선수의 감이 더 맞지만 제가 보기에는 첫 번째 쳤던 그 라인에서 크게 변화하지 않게 이렇게 거기서 좀 맞췄으면 어땠을까.
네. 음.
급격하게 볼을 바꿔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렇게 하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좀 안타까움이 있습니다.
예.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연습할 때는 또, 어, 이렇게 하니까 잘 됐는데 또 본 게임 들어가니까 어, 잘 안 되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.
그럼요. 네. 그렇습니다.
예.
지금 이명훈 선수 투구하는 거 보면 타겟이, 타겟이 뭐 열둘, 열셋 아닙니까?
네.
그러면 지금 패턴에서 굳이 저렇게 사 번 밑에까지 내려갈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그런 좀 안타까움이 있죠.
네.
네.
칠 번과 십 번 스플릿이 됐거든요.
네, 지금 오히려 이명훈 선수 같은 경우에가 전 프레, 전 경기에 윤여진 선수보다 약간 위쪽 라인을 사용하고 있어요.
네.
그러면 윤여진 선수가 사용했던 그 앵글에서 발생된 캐리 다운을 오히려 이명훈 선수는 느껴, 느끼고 있는 거예요. 그 부분을.
네. 아, 확실히 이명훈 선수가 키도 크고, 예, 비율이 깡패긴 하죠.
예. 예, 진짜 비율 깡패죠.
예. 백팔십오 센티미터.
네. 진짜 파워풀하죠, 정말.
네. 텐 프레임 첫 투구입니다. 바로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.
네.
이제는 뭐 오늘 승리를 거의 확정 지었죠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예. 이 경기에서 승리하면 일 조의 일 위 결정전으로 진출을 합니다.
네.
시원시원하게 연속 스트라이크를 이어갑니다.
지, 네, 지금은 볼을 바꿔서, 어, 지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.
네. 이명훈 선수는 일 조의 일 위로 올라온 김태환 선수를 상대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요.
네.
상대하게 됐죠. 예.
그렇습니다.
<laughs> 상대하게 됐죠.
네.
예.
케이피비에서 거의 스피드로는 내노라는 선수들 둘이 만났어요.
네.
음, 네.
마지막까지 스트라이크 장식하는 이명훈입니다. 이명훈 선수가 바로 이제 앞선 나인 프레임에서 오픈이 되지 않았다면 또 고-, 굉장히 고득점으로 이번 경기를 마감을 할 뻔했습니다.
네. 네. 그렇습니다.
예.
아마 경기 중반에 캐리 다운이 되는 그런 느낌, 칠 텐이 남았을 때 그런 것들을 아마 생각하고 일 위 결정전에서 그 부분을 접목을 시킬 것 같아요.
네.
오히려 그런 부분들이 이명훈 선수에게는 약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
네.
반대로 지금 최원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, 내가 이런 부분들이 미스를 했구나, 내가 선택을 잘못했구나 라고 지금 생각을 할 겁니다.
네. 참 그 첫 경기에서 보여줬던 임팩트가 워낙에 강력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굉장한 고득점을 한번 기대해봤는데 본인이 가장 아쉽겠죠.
네네. 네. 그럼요.
두 번째 투구. 자, 텐 프레임에서는 이렇게 스트라이크 잘 나와주고 있거든요.
네. 저 첫 번째 쳤던 그 첫 번째 게임에서 쳤던 그 골이잖아요, 지금.
네.
저걸로 처음에 풀었으면 아, 게임이 또 어떻게 됐을지 몰랐을 텐데, 네, 아쉽네요.
마지막 투구입니다.
삼 위 결정전에서 팀 블러싱 소속의 이명훈 선수가 일 조 일 위 결정전에 진출했습니다.
마지막 텐 핀을 남기는 최원영 선수입니다. 이명훈 선수가 이백삼십사 점을 기록하면서 최원영 선수를 누르고 일조의 일 위 결정전에 진출을 했습니다.
최선을 다한 선수 모두에게 축하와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